주한미군기지 평택 이전으로 기지 반경 3km 이내인 평택 지역엔 특별법에 따라 주민편익시설 등이 지원돼 왔는데요. 반면 동일한 영향권 내에 있음에도 아산 둔포 지역에는 지원이 없는 실정입니다. 이에 충남도가 국회에서 토론회를 열고 불평등한 법을 개정하기 위한 공론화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2004년 제정된 주한미군기지 이전에 따른 평택시 등의 지원 등에 관한 특별법. 주한미군의 원활한 이전과 인근 주민 피해를 줄이기 위해 미군기지 반경 3km 이내에 있는 평택 지역엔 지난 10여 년간 마을회관과 주민시설 등 1조 1천억가량이 지원됐습니다. 반면 같은 구역에 있는 아산 둔포면 8개 마을은 행정구역이 다르다는 이유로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소음피해 보상마저 일부분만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제 8개 리가 다 이제 3km 내에 들어가 있는데 지금 거기 1, 2하고 5리하고 4리, 조금 4리가 한 10가구 정도 해가지고 707명만 이제 보상을 받고 나머지는 이제 나몰라라 이런 상태로.
이에 충남도와 정치권이 국회 토론회를 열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현재 평택시 등으로 한정돼 있던 지원 범위를 아산시 등 주변 피해 지역 지자체로 확대해야 한다는 겁니다. 도는 동일한 영향권임에도 불구하고 지원에서 배제된 것은 헌법이 정하고 있는 평등권에 위배된다며 주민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 법률 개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관련 지자체와 공조하여 대응 논리를 개발하고 또 국방위원회, 국방부, 기재부를 끝까지 설득해서 관철을 시키겠습니다.
이와 함께 도는 비슷한 처지에 놓인 화성, 구미시와 공주에 불평등한 법 개정에 행정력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B tv 뉴스 김장섭입니다.